저 고니는 언제 오는지, 그리고 솜털처럼 생긴 식물이 억새인지 갈대인지가 궁금하시면 똑똑 해설사에게 물어보십시오. 아마 친절하게 알려드릴 겁니다. 해외여행 못 간다고 낙담하지 마시고요. 공항이 없어서, 케이티엑스가 없어서, 그리고 거리가 너무 멀어서 못 와본 강진을 온라인 시대에, 재택근무 시대에 요즘 다 학생들 온라인 수업 많이 하는데요. 이 시간 여유 있을 때 가족들과 차를 함께 타시고 강진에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. 오셔서는 꼭 며칠 머무세요. 느긋 강진, 멋있는 강진, 그리고 맛이 있는 강진, 해설사 나나가 있는 강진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. 남도답사 일 번지 코로나 청정지역 강진에서 뵙겠습니다. 해설사 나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요즘 코로나십구가 어디 것이, 어디를 가나 난리가 아니죠. 십구 세기에요. 염병이라는 전염병이 창궐 했을 때 다산이 처방한 대처법이 새삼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. 자, 한번 알아볼까요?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환자를 방문할 때는 바람을 등지고 만나야 한다. 만약에 바람의 방향을 알 수 없을 때는 연기를 피워서 바람의 방향을 볼 수 있, 볼 수 있다는 그 방법까지 제시하고 있는데요. 현재의 코로나십구 전염병의 대처법과 별반 다르지 않으니 당시에 다산의 과학적인 대처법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, 강진은 이러한 다산의 전염병 대처법을 선제적으로 대응한 결과일까요? 아직까지 단 한 명의 코로나 환자도 발생하지 않는 청정한 지역이고요. 천년 전에 스마트폰과 대적할 만큼 하이테크 상품인 고려 비색 청자를 오백 년 동안이나 생산한 곳입니다. 지금도 이 아름다운 청자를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 가시는 길에 고려청자 박물관과 청자 판매장 꼭 한번 들러보고 가시기 바랍니다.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진정되어서 관광 현장에서 여러분과 얼굴을 맞대고 강진의 역사와 문화를 만끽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강진의 매력에 빠진 해설사 최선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